아이, 그럼요. 도! 오! 야! 아니,
세팅님 다이아를 무제한으로 먹어 떼부자 되실 시간입니다. 많이 버셔야죠.
뭐라고요? 세트님, 다이아를 무제한으로 먹어 떼부자가 될 시간입니다. 많이 버셔야죠. 알겠습니다. 아니, 내가 이제 드디어 떼부자가 될 수 있는 시간이 왔다니. 카습 1트만에 엘리트 클리어? 사차님, 이거 제가 무조건 해볼게요. 카습 이제 내용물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에 가입이 안 되어 있다고요? 아이, 아쉽군요. 잠깐, 내 거. 잠깐, 내. 아니, 내 오프레스 마크. 세트님, 카습 다이아가 좋으신가요? 아니면 패스펜서가 더 좋은가요? 저는 당신이 더 좋습니다. 농담이에요, 여러분들. 농담이에요. 정색하지 마세요. 황이야. 오, 이 노래 아시는군요. 맞아요. 노래가 되게 좋더라고요. 오, 이거 잡아야 돼. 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 잠깐만. 제가 오, 살았죠? 잠깐. 아, 웃긴 노래가 뭐가 있을까? 자, 일단 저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또 안 떨어집니다, 이거. 예, 안 떨어져요. 오, 와우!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서울대 그따 거 나왔다고요? 아이, 그럼요. 또! 오! 야! 오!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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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공백님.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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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와우! 두두님 죄송합니다. 아니, 시민인 줄 알았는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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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니, 뒤에 또 왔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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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 진짜 깜짝 놀랐네. GTA6는 2100년에 나온다고요? 생각보다 일찍 나오는군요. 2100년이면 일찍 나오는 편입니다. 와우, 문방님.
No!
아, 제가 안 그랬어요. 잡았죠? 아니, 이런. 자, 발레 파킹 직원을 수색합시다. 잡았죠? 이럴 때가 아니야. 저거 밟으면 대량의 피가 나고 죽는다고? 정말 끔찍하군요. 어우, 어우, 공부님. 아니, 눈치채시다니. 아니, 공부님 눈치채시다니. 어? 어! 어이, 시급했네 진짜. 자동차. Thank you, thank you. 아유, 고마워요, thank you.
어, 뭐야 뭐야 뭐야. 벤치는 없나? 아니 뭐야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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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쵸, 바로 앞에 스폰돼서 굉장히 좋다는 사실. 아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이거. Nice mission complete. 이겼다 이겼다. 잠재 수익 724만 달러, 수입 30% 186만 달러. 엘리트 무효. 드디어 잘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